요즘 재건축 단지의 9억 아파트들도 재건축이라고 해서 예전엔 값이 많이 뛰었지만 지금은 그 가격을 거의 반납하고 있습니다. 재건축이 오히려 독인 곳도 있다 이겁니다. 그만큼 지금 부동산 시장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얼어붙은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부동산 가격은 누가 급등을 시켰을까? 물론 시장의 움직임이 급등을 했겠지만 여기엔 반드시 이것을 노린 세력들도 있다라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물론 제도 자체를 다 뜯어고치면 되긴 합니다만 그것은 제가 볼 때는 헌법을 바꾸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도는 좀 많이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재건축 재개발을 하면 조합장들의 월급은 얼마를 받을까요? 왜 조합은 순탄하지 않고 조합장들은 거의 다 깜빵을 갈까요? 오늘 이 문제를 놓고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사실 재개발 재건축 조합장과 임원들의 급여 문제가 어떤 지역이든 좀 이슈가 되죠. 왜냐하면 여기저기 개발지마다 조합장이 구속됐대, 뭐 고발당했대 이런 이야기들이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수입, 급여가 궁금한 겁니다. 최근에는 공사비가 폭등하면서 조합과 시공사 간의 갈등도 커지고 있고 어느 지역은 진행되던 공사도 멈추는데 또 한편에서는 조합원 세력 간의 갈등이 좀 격화되면서 조용한 곳이 정말 한 군데도 없을 정도입니다. 사업이 지연되고 공사비는 올려줬는데 또 올려달라고 하고 이렇게 조합원들은 고통을 겪고 있는데 여러 조합에서는 조합장과 임원들의 월급 인상을 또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힘든 지역들이 있죠. 분담금도 12억을 내라고 해서 힘든데 조합원 임원들까지 월급을 올려줘야 되느냐 이런 볼멘 소리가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조합의 조합장과 임원들은 월급이 얼마일까요? 기본적으로 조합장의 월급은요, 조합원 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한국주택정비사업조합협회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지난 2015년부터 설문조사를 통해서 주택정비사업조합 상근 임직원 표준급여안을 매년 공개하고 있습니다. 협회가 밝힌 자료에 2024년 상근 임직원 표준급여 이것을 보면 조합장의 월급은 대략 417만원에서 499만원 요 사이입니다. 조합원 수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데 예를 들면 조합원이 300명 미만은 417만원, 500명 미만은 438만원, 700명 미만은 460만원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1000명 미만은 479만원, 1000명 이상은 499만원입니다. 상여금도 있습니다. 보통 상여금은 400%, 100%씩 1년에 4번 정도 줍니다. 이거 뭐 결코 적지 않은 돈이죠. 자, 이 월급 금액의 기준이 뭐냐라고 했더니 2024년 주요 건설사의 평균 임금 성장률 한 6% 정도 되거든요. 건설 노임단가 상승률과 같은 것을 참고해서 만들었다 이겁니다. 뭐 꼭 다 같이 이 월급을 똑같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건 그냥 협회의 권고 아니고 급여 책정 시에는 뭐 참고하는 자료일 뿐이다 이거죠. 그래서 어떤 재건축 조합장은 연봉이 억대가 넘는 곳도 많습니다. 지금 공사비만 오른 게 아니라 조합장과 임원들의 급여도 작년 대비 대략 한 6% 정도 올랐습니다. 조합원들 사이에서는 사업이 제대로 진행도 안 되는데 별로 하는 일도 없이 뭐 월급만 따박따박 받아가고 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조합장과 임원들의 급여는요, 조합에서 시공사에 빌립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조달을 하게 되는데 시공사 대여금이라는 것이 조합원들이 나중에 다 갚아야 할 부채 아니겠습니까? 조합장의 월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조합원들이 갚아야 할 빚만 더 늘어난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요, 어느 조합은 일이 다 끝났는데도 청산을 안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청산을 안 하니까 뭐예요? 월급은 계속 나가고 있는 거죠. 사실 요즘 재개발 재건축 조합은 정말 힘듭니다. 공사비 폭등했죠. 반대로 아파트값은 뚝뚝 떨어지고 있죠. 사업 진행은 잘 되다가도 갑자기 멈추죠. 그리고 또 부실공사에 대한 것도 스트레스입니다. 이거 정말 힘들죠. 심지어 어떤 재건축 아파트는 아파트 지금 현재가보다 분담금이 더 많은 경우도 많습니다. 강북의 어느 재건축 분담금은 한 5, 6억 정도 나오는데 아파트값이 4억 5천 정도 합니다. 이게 재건축이 가능할까요? 또 서울 서초구의 모 단지는 사업 초기에는 가구당 분담금이 한 3, 4억 정도로 예상을 했었는데 최근에 뚜껑을 다 열어보니까 분담금이 가구당 12억 원 정도로 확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분담금을 못 내는 세대수가 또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재건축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곳이 많습니다. 서울시에서 하반기 정비사업조합 해산 청산 일제조사를 한 걸 제가 자료를 보니까 준공 후에 1년이 지났어요. 그런데도 해산 또는 청산하지 않고 유지 중인 조합이 171곳 정도 됩니다. 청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뭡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죠. 월급은 계속 나가고 있는 거죠. 사실상 이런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 조합과 조합원 간의 사적 문제이기 때문에 지자체가 개입하는 것도 참 쉽지가 않은 일이죠. 물론 뭐 열심히 조합을 위해서 일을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적절한 보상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지만 과도한 급여, 과도한 성과급은 일반 분양가를 올리게 되는 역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강남권의 어느 재건축 조합장의 경우는 성과급으로 수백억이 나간 곳도 있었는데요. 역대 최고가로 일반 분양을 해서 이익이 많이 났으니까 그 정도 돈은 인센티브로 줘야 한다고 해서 조합 임시총회에서 의결을 했대요. 그런데 조합원들이 항의한 겁니다. 법원까지 갔어요. 대법원에서 이거 액수가 좀 과하다, 과다하다 라고 해서 신의성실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무효다 라고 한 판례도 있습니다. 이 모두가 사실은 분양가가 급등하는 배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조합의 사업이 잘 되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는 것도 뭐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노력하는데 또 적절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도 맞죠. 하지만 인센티브가 과하면 이건 정말 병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들마다 사건 사고가 많은 겁니다. 어떤 분들은 조합장 제도를 없애고 공식 기구를 둬서 진행하게 하면 어떻겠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조합이라는 게 이제 자기들의 재산을 가지고 자기들 자산 가치를 높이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삼자 개입이 어렵죠. 물론 제도 자체를 다 뜯어고치면 되긴 합니다만 그것은 제가 볼 때는 헌법을 바꾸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도는 좀 많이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제도 적폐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재건축이 끝나고 준공이 된 뒤에도 하자 처리 남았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조합이 해산하지 않고 짧게는 2년에서 한 5년 정도 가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은 제도를 좀 더 치밀하게 수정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요즘 재건축 단지의 9억 아파트들도 재건축이라고 해서 예전엔 값이 많이 뛰었지만 지금은 그 가격을 거의 반납하고 있습니다. 재건축이 오히려 독인 곳도 있다 이겁니다. 그만큼 지금 부동산 시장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얼어붙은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부동산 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부동산 가격은 누가 급등을 시켰을까? 물론 시장의 움직임이 급등을 했겠지만 여기엔 반드시 이것을 노린 세력들도 있다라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여러분 의견은 어떻습니까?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부자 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표영호TV에서는요, 거주의 가치 추구를 위해서 24년 갑진년을 맞이해서 값진 곳을 소개하는 출연자분을 찾습니다. 우리 집만의 멋진 구조나 또는 인테리어 또는 소품, 나만의 주거 공간, 건물, 카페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또는 굳이 멋지지는 않더라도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을 찾습니다. 표영호TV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 관련 사진이나 동영상 간단한 소개를 저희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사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평짜리 원룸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어떤 공간이든 소소한 삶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공간을 소개해 주실 분이면 누구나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